우리가 중대한 일에 대해 침묵하는 순간 우리의 삶은 종말을 고하기 시작합니다. 어둠을 어둠으로 몰아낼 수는 없습니다. 오직 빛으로만 할 수 있습니다. 증오로 증오를 몰아낼 수는 없습니다. 오직 사랑만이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. 어둠 속에서만 별을 볼 수 있습니다. 결국에 우리의 기억에 남는 것은 적들의 말이 아닌 친구의 침묵이 될 것입니다. 신앙이라는 것은 계단 끝이 보이지 않을 때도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. 한 사람에 대한 궁극적인 평가는 편안하고 안락한 순간에 그들이 어디에 있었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도전과 논란의 순간에 어디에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. 무언가를 위해 죽지 않으려는 사람은 살 준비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. 내가 십자가를 졌을 때 그 의미를 발견하였습니다. 십자가는 내가 지고 결국 내가 그 위에서 죽는 것입니다. 진정한 리더는 합의를 찾는 사람이 아니라 합의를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. 용서는 가끔 발생하는 행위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가 지녀야 할 태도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